안녕하십니까. 특허청 산업재산보호팀의 김영근 사무관이라고 합니다. 어, 짧게 어, 그 이천십이 년도 특허청에서 그 분쟁 대응 관련해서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짤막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전체적으로 어, 개관을 하고 개별 사업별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전체적으로 사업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그러니까 정부의 본연의 영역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분쟁을 어떻게 기업들이 이렇게 제대로 어, 대응을 해나갈 수 있는지 그 환경을 조성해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그 인프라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인프라 구축 차원에서 이제 정보 인프라를 구축하고 그리고 네트워크, 해외 네트워크 구축을 하기 위해서 그 해외 지식재산센터, 즉 아이피 데스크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 이제 어, 현재 저희 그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기업들이 그 분쟁 대응 관련해서는 상당히 그 분쟁 대응 능력이 해외 기업들에 비해서는 비교적 어, 미흡한 편이기 때문에 어, 단기적으로는 어, 자금적인 지원이 필요하다는 판단에서 어, 컨설팅 지원과 소송보험 가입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차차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컨설팅입니다. 어, 크게 어려운 내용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확인하시면 다 아실 수 있는 내용인데요. 어, 여기서 이제 좀 부가적으로 설명드리고 싶은 내용은 그 지원 내용에 보시면 이제 대상이 이제 중소기업, 중견기업 그리고 기업 협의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기업 협의체 부분인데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기업 협의체라는 말은 이제 일종의 공동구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똑같은 어떤 사안에 대해서 이제 어, 컨설팅을 의뢰함에 있어 가지고 어, 동일한 사안에 대해서 한 명이 의뢰하는 것보다는 다섯 명이 모여서 의뢰를 할 경우에 각각의 n분의 일로 분담하는 어떤 비용이 상당히 낮아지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기업 협의체를 활용하는 게 어, 쉽게 생각하면 상당히 어, 유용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근데 의외로 이 기업 협의체를 이용하는 비율이 상당히 낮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어, 그 다들 아시다시피 이 prisoner's dilemma라는 것 때문에 어, 기업들 간에 상당히 어떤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누가 나와 공동 누가 나와 공- 동일한 고민을 가지고 있는지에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기업 협의체를 기업들이 구성을 해가지고 자기네들이 어, 그 기업 협의체를 꾸려가지고 어떤 컨설팅 의뢰한다는 자체가 어떻게 보면 상당히 무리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시장에 어, 맡겼을 때는 그런 어떤 기업들이 스스로 모여서 어떤 사안에 대해서 의뢰를 한다는 자체가 무리이기 때문에 현재 특허청은 어, 지식재산보호협회와 함께 어, 그 몇 개 기업들 공동 사안이 공동적으로 이슈가 있다고 생각되는 몇 개 기업들을 모아서 얘기를 하고, 그리고 그 기업들과 얘기하는 도중에 나온 기업들을 또 어, 찾아가서 이제 그 기업들도 합류를 시켜가지고 또 얘기를 하고 하는 과정을 겨, 거, 거쳐가지고 공통적인 이슈를 뽑아가지고 어, 그 해당 협의체에 대해서 컨설팅을 제공한 경험이 있습니다. 어, 여기서 뭐 몇 개 협의체가 구성이 되었고 몇 개 기업이 이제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그 해당 수혜를 받는 기업들의 어떤 민감한 상황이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어떤 이제 제시는 하- 드리지 않았는데요. 어, 생각하시는 것보다 상당히 많은 기업들이 그 협의체를 구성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단지 이제 아시는 바와 제가 이- 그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업 그 회사들이 스스로 모여서 협의체를 구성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지금 보호협회와 그 특허청이 개별 기업들 그 신청이 오는 개별 기업들에 찾아가서 일일이 이제 인터뷰를 하고 이제 그 기업들을 모아서 공통 이슈가 나올 때까지 회의를 해서 이제 사안을 뽑아가지고 어떤 컨설팅을 제공하는 게 지금 현 상황입니다. 어, 지금 어떤 사업 설명을 들으시는 기업 관계자분들께서도 아, 이런 거는 좀 공통적으로 이렇게 다른 기업들과 동종업계는 다른 기업들과 같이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는 사안이 있으시면은 보호협회나 저 이 특허청 쪽으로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가서 인터뷰를 하고 그에 맞는 협의체가 구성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두 번째 어, 컨설팅의 프로세스인데요. 크게 어, 어려운 거 없습니다. 보시면 아실 수 있는 내용이고요. 여기서 특징적으로 보실 만한 내용이 이제 사전 업무 승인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제 어, 컨설팅 수행업체를 선정하고 계약을 하고 나서 사업 수행할 경우에 어, 상당히 그 업무가 늦어지는, 그 기업 입장에서는 그 분쟁을 빨리 해결하고 싶은데 그 계약이라는 행정 절차로 인해 가지고 그런 어떤 네, 그런 어떤 수행이 상당히 늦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것을 사전에 좀 행정 절차에 대한 어떤 소요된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사전 업무 승인이라는 어떤 제도를 둬 가지고 계약이 이루어지기 전에 어, 미리 어, 업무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어, 보험 상품 내용을 잠깐 설명을 드린다면은 이제 크게 세 가지로 나뉠 수가 있는데, 소제기라는 것과 권리보호라는 것과 피소 대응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필수 선택, 선택이라고 이렇게 표기를 해놨는데요. 이제 어, 소제기라는 어, 상품을 가입을 해야지만 어, 나머지 두 개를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 어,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표기를 해놓은 것입니다. 어, 소제기라는 어, 보험 상품의 내용은 이제 어, 자신의 어, 그, 그 기업, 어, 우리 기업이 어떤 다른 기업으로부터 어떤 권리 침해를 받았을 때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제소를 한다든지 경고장을 발송한다든지 어, 그런 어떤 대응 비용과 관련해서의 보험 상품이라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 권리보호라는 것은 어, 우리 회사가 가진 권리에 대해서 다른 회사가 어떤 어, 우리 회사 가진 권리에 대해서 무효를 주장한다거나 우리 권, 우리가 회사 가진 어, 권리를 무력화시키고자 할 때 거기에 대한 대응 어, 비용을 보장하기 위해서 어, 제공하는 보험 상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피소 대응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 회사가 이제 다른 회사로부터 어, 다른 회사가 이제 우리 회사의 상대로 어, 너네 회사가 권리를 침해했다라는 내용의 권리 경고장을 발송한다든지 그에 대한 소송을 제기한다든지라고 했을 때 그에 대한 대응을 할 때 필요한 비용을, 필요한 법률 비용을 보장하기 위해서 마련된 보험 상품입니다. 어, 보시는 대로 이제 소, 그 소, 각각의 상황에 의해서 이제 소요되는 법률 비용의 팔십 퍼센트를 이제 보험금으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최대 오억 원까지 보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음. 다음은 이제 그 보험 상품의 뭐 지원 대상, 지원 내용, 그리고 운영 절차인데요. 어, 보시면 알 수, 수 있는 내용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마지막으로 그 해외 지식재산센터입니다. 어, 해외 지식재산은 보통 아이피 데스크라고 하는데요. 어, 지금 현재 중국, 태국, 베트남, 미국 이렇게 네 개 국가에 어, 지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현지에서 이제 그 지재권 관련해서 애로사항이 있는 기업들을 상대로 이제 상담을 제공하고 있고, 그 현지에서 이제 그 우리 기업과 현지 정부가 이렇게 원활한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뭐 기능을 보시면 아실 수 있는 내용이고요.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데스크도 어, 비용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 크게 세 가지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뭐 상표 디자인 출원 등록 비용 지원, 그리고 세관 지재권 등기 비용 지원, 그리고 침해 조사 및 행정단속 비용 지원을 하고 있는데, 어, 세관 지재권 등기 비용 지원이란 거는 아시다시피 이제 최근에는 이제 그 상품이, 위조 상품이 유통될 경우에는 걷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예 그 국가에 유입되기 전에 그 국경에서 국경 조치를 취해 가지고 그 국가에 그 위조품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는 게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어, 세관에서 미리 자기 자사의 상표를 등록하면은 그 세관에서 그 사-, 등록된 상표에 대해서는 어, 위조품을 사전에 조사를 해서 그 상표가 만약 반-, 그 상표가 부착된 위조품이 발견될 경우에 그 회사에 통보를 해가지고 어, 사전에 그 국가에 들어가 그, 어, 구-, 국가로 뭐 그 수입이 되어 가지고 유통이 됨으로 인해 가지고 어떤 위조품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는 것을 사전에 발생하지 않도록 그, 어, 국가적으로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어, 그 지재권을 사전에 등기할 수 있는 그런 비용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침해 조사라고 하는 거는 이제 현지에서 그 위조품이 이제 생산, 어, 어디서 생산되고 어디서 유통되는 건지에 대해서 제가 파악하고 싶을 때 그런 것을 이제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제 비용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구체적인 내용은 참고를 하시고요. 다음으로 이제, 어, 정보 제공입니다. 어, 그 어떤 그 분쟁 대응을 위해서 크게 이제 세 가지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뭐 국제지재권 분쟁 동향에 대해서 동향 파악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고, 어, 여기 엠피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엠피라는 것은 소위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제 특허 괴물입니다. 어, 특허 괴물을 이제, 어, 원래는 이제 특허 관리 기업이라는 어떤 용어로 사용한다면 이제 엠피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관련된 이제 정보를 이제 주기적으로 최신 정보를 이제, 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재권 관련 외국 법제도에 대한 정보라든지 지재권 판례 및 소송사례 분석 보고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그런 정보들이 모두 다 이제 국제지재권 분쟁 정보 포털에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웹 주소는 보시다시피 이제 아이피나비 점 오알 점 케이알입니다. 어, 구체적으로 좀 더 어떤 개별 기업 차원에서, 어, 어떤 분쟁에 어, 어떤 사, 어떤 자기가, 어, 자기 기업들이 어떤 분쟁이 닥쳤을 때 초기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어, 그런 경우에는 이제 분쟁 대응 지원 상담센터로 연락을 하셔가지고 도움을 요청하시거나, 또는 이제 분쟁 대응을 해서 다른 어떤, 어, 사항이 궁금하실 경우에는 저는 상담센터에 연락하셔가지고, 어, 확인하셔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여러분도 그 스마트폰 많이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요. 지금, 음, 세미나 끝나고 나가시는 길에 어, 저 분쟁 정보 포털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 웹 주소뿐만 아니라 모바일 웹도 마련되어 있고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모바일 웹 주소는 엠 점 아이피나비 점 오알 점 케이알이고요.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은 어떤 뭐 갤럭시나 아이폰이나 모두 다 지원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마켓에 가셔서, 어, 찾아보시면, 어, 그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애플리케이션 name은, 어, 해외 지재권 보호 가이드북이라고, 어, 등재되어 있습니다. 해외 지재권 보호 가이드북을 이렇게 검색어로 하시면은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어, 지금 뭐 세미나 끝나고 돌아가시는 길에 어, 음, 한번 스마트폰을 이용해 하셔가지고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뭐 사업 소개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